정말.
이거 선생님 일단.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들. 우리 지아 물고기 잡으러 왔어. <laughs> 우리 친구들이 물고기 여기까지 던져놓고 갔다. 안돼. 자, 이거 봐라. 토끼를 닮은 실컷 가지고
오, 우와, 우리 아기 대단한데요? 네. 응? 군고구마 아가씨, 응? 붕어빵 아가씨, 붕어빵 하나 주세요. 응, 잘 흔든다.
저녁에 떠서 먹고 신나게 눈을 않아
응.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어떤 소리 날까요?
아, 동생이야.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
<laughs> 아빠.
그대로 영상에 멈춰.
아유.
태어나 왜 그러세요?
응?
사슴 사슴 어떤 느낌일까요? 어때, 지아야? 어때? 어? 엉덩이 밑에 깔리면 아플 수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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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앉아주세요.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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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서고 있어. 시간 걸려요. 선생님 밀어줄게요.
하하하하하하.
우리 로디안이가 왔구나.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자, 우리 붕어빵에 들어가는 팥을 맷돌로 갈아야겠지, 그치?
뭐야? 팥이야, 팥.
자, 우리 맷돌로 갈아볼까, 우리 이사도. 자, 여기 있습니다. 우리 지원이는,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뭐야?
돌려봐, 돌려봐. 지아야, 돌려봐.
돌려봐.
여기 한번 가요. 일로 와. 자, 이한이도. 이한이도 맷돌로 갈자. 일로 와. 이거 해보자. 옳지. 옳지, 잘하네. 어구, 잘하네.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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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옳지. <laughs> 지안이 수영. 자, 여기 있습니다. 옳지. 띵. 왜 멀리 있어? 어? 왜 멀리 있어? 우와, 떨어집니다. 그렇지. 그렇지. 찌찌찌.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돌려야 된대. 돌려라, 돌려라. 선생님 부어줄게. 또 돌려줘. <laughs> 뚜껑 닫고. 어짜. 자, 돌려. 돌려, 돌려. 우와, 빠지네, 빠지네. 어? 어? 빠지네. 우와. 어디 갔어? 콩 어디 갔어? 팥 어디 갔어? 콩, 콩, 팥, 팥. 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선생님 그렇게 막 돌렸지, 그지? 막 그렇게 돌렸지.
머리에
자, 우리 붕어빵 장사하려면 친구들아, 팥을 아주 곱게 갈아야 된대. 자, 우리 비니도요, 갈아주세요. 오, 곱게 갈아야 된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구멍으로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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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우와! 팥이 다 어디로 사라지는 거야? 없어지네. 어? 응. <laughs> 이렇게 두 개 하고 싶었어요. 옳지. 우리 지아도 쭉. 우와, 돌려볼까? 엄마랑 같이 돌려볼까? 쭉. 오, 없어진다, 없어진다. 팥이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응?
안 돼, 안 돼.
응?
이거를 이해 안 해요.
굴려, 굴려, 돌려, 돌려. 없어집니다. 팥이 어디로 갈까? 어디로 사라졌을까?
자,
손가락 사이에 끼었어. 우리,
먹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네?
없어졌네. 어이구, 잘하네. 옳지. 옳지, 밀어, 밀어, 밀어.
돌려, 이렇게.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콩이, 콩이 떨어져요. 그죠? 우리 팥 속에 넣으려면, 우리 붕어빵 속에 팥 넣으려면 곱게 갈아야 돼, 친구들아. 우리 맨날 보던 콩이랑 비슷하게 생겼지, 그치? 근데 어떻게 빨간색이네. 빨간색. 빨간, 빨간, 빨간색. 우와, 빨간색이에요. 그쵸?
우와, 이서야, 요렇게 담는 거야. 이렇게 잡아야 돼. 그치?
먹으면 안 돼.
옳지, 이서 이렇게 넣어볼까?
먹으면 안 돼, 은서가.
이렇게 잡아서 담아봐.
먹으면 큰일 나요. 먹으면 목에 걸리면 큰일 나요, 목에.
담아,
승질 부리지 마세요.
잡아서 쭉 넣어요. 이서도 이렇게 잡아서 넣어봐.
승질 부리지 마세요.
잡아서 넣어보세요. 우와, 또 잡아서 넣어보자.
자, 우리 팥 다 갈았으면 우리 붕어빵 만들어보자.
넣어요.
친구들아, 우리 안 열리는 게 있을 거거든요. 안 열리는 건 억지로 열지 말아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우리 붕어빵 만들어 봅시다. 자, 우리 이서도 만들어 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우리 진이도요.
자, 주세요.
옳지. 지연이도 만들고.
주세요.
자, 우리 붕어빵 만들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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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붕어빵 10개.
입니다. 우리 한번 놀고 그거 넣어볼까요, 친구들?
오.
붕어빵 어디 있어?
자, 여기다가 넣으면 돼. 엄마 몰래 먹으려고 그러지, 로겸이. 자, 우리 팥 속에 붕어빵 숨기고 찾기 놀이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팥 속에다가 붕어빵 2개 정도 숨겨서 우리 친구들 찾기 놀이 할게요. 자, 어디 갔나? 어딨지? 미연아, 붕어빵 어디 갔어? 이게 더 좋아? 어? 이게 더 좋아. 자, 우리 친구들이 붕어빵에 집중하고 있으면요.
붕어빵 찾아봐.
팥 속에 우리 숨겨서 찾기 놀이. 우와, 우리 지아 잘 찾네. 잘 찾네. 우리 유빈이도 찾아보자.
또 어디 있어?
우리 유석이도 찾아보고.
붕어빵 찾아봐.
이거 아까 계속 가서 간식 없지, 그지? 두 개만. 붕어빵 어딨어?
붕어빵.
붕어빵. 자, 붕어빵 찾아보자. 자, 우리 팥 속에 숨기고 찾기 놀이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한테 대상 연속성이라고 하는 성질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우리 숨겨놓고 찾기 연습하는 게요, 우리 친구들한테 굉장히 좋은 게요. 나중에 우리 애착관계 형성해서 엄마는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잠깐 떨어져 있다는 걸 알려주려면요, 집에서부터 찾기놀이, 숨바꼭질놀이, 그리고 깍꿍놀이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찾아보자. 어딨나? 우리 이사 어딨지? 어? 왜 조용히 해주세요. 어딨지? 우리 이사 찾아볼까? 우와! 아니, 준아. <laughs> 준아, 이게 아니고 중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빨리 찾아. 빨리 찾아봐. 붕어빵이 없어진 게 아니라 어디 숨어있대. 어? 찾아보자.
야, 붕어빵 어디 있어?
찾아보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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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옳지, 옳지. 더 어딨어? 빼주세요, 빼주세요. 찾았어요.
이거 봐.
찾았어요. 또 찾아, 또 찾아요. 또 찾아요. 또 찾아요.
왜? 어? 지연이 왜 안 찾아? 지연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붕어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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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빵. 자, 우리 몇 개만 숨겨볼까? 우리 지연이 찾을 수 있게 몇 개만 숨겨볼까? 우리 지연이 찾아주세요. 어딨어요, 붕어빵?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응. 찾아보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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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느낌이 좋구나, 이거는. 느낌이 좋구나.
달려라.
엄마 엄청 잘 찾네.
달려라.
붕어빵 두 마리가 있어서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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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무슨 소리가 났어? 우와, 무슨 소리 났어?
이거 갖고 놀아.
우와. 아유. 도겸이 눈물 터졌어. 밥 못 먹게 해가지고.
이거 갖고 놀아, 우성아.
어이구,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엄마가 여기다 넣어줄게.
우리 지안이 어이구, 잘하네.
우와.
엄마가 있어, 엄마. 엄마가 있어.
엄청 잘해요.
우성이가 넣어봐, 여기다가.
뭐야, 갔어요?
뭐야? 오.
우진아, 여기 엄마 수업하러 온 거 맞지?
엄마 문제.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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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맞아, 어, 맞아.
엄마 책상머리.
어. 엄마는 괜찮대, 이제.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선생님이랑 할 거래. 선생님이랑 하자. 그래, 여기 위에 앉기 싫으면 여기 앉아. 옳지. 자, 떨어집니다. 우와. 우리 우석이도요. 우와, 떨어집니다. 발가락에도요.
우성이 발꼬락.
네, 발바닥에도요. <laughs> 이렇게 손끝, 발끝에 감각점이 가장 많대요. 우리 우진이도 느껴보세요. 아, 팥은 이렇게 동글동글 느낌이었군요. 그죠? <laughs> 알지?
오.
응.
오.
그럼 왜 엄마가 먹을까봐 안 뜯어줬어? 그랬어? 맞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디가? 여기 있어.
선생님한테 주려고.
응. 냠냠냠냠냠냠냠.
네.
어? 우진이 어딨어? 찾아보자. 찾아보자.
발가락에 팥이 하나 들어갔어요.
어딨어? 어딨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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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우와!
<laughs> 잘했어. 여기 있습니다. 옳지. 어이구, 팥 먹는데 지금. 어이구, 잘했어. 이거를 어떻게 해? 선생님 어떻게 할까? 선생님 가져?
한 개만 더 드릴 거야?
고맙습니다.
여기 좀
고맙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잘했어요. <laughs>
두 마리.
아유, 우리 지안 집중하고, 팥이 오늘 꽤 마음에 들었어. 아주 집중력이 장난이 아닌데? 냠냠냠냠냠냠냠. 아유, 맛있어. 냠냠냠냠냠냠냠. 아이고, 맛있어. 냠냠냠냠냠냠냠. 다 먹었네. 또 해주세요. 또 만들어주세요. 왜 선생님 혼자 먹냐고. 선생님 이게 뭐야? 어? 왜 선생님 혼자 먹냐고. 그랬어.
강석영.
해봐, 이서가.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팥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소리가 나는지, 어떤 색깔인지 탐색해 봤어요. 재밌었나요?
안 돼요.
자, 우리 다음 주에는 친구들아 명절이라서 쉰대요.
여기 넣어줘.
그쵸? 우리 그 다음 주에 판다 초상으로 변신해서 놀 거예요.
붕어빵 여기 넣어. 이서가 넣어.
우리 2주 있다가 만나요. 우리 친구들 이제 살살살살 털고 이쪽에 손 닦고 정리하도록 합시다.
여기 넣어줘.
자, 잘했습니다.
옳지.
자, 잘 노는 친구들은요 그냥 놓고요.
붕어빵.
먼저 선생님이 옆에 이 도구만 치우도록 할게요.
넣어줘.
잘 노는 친구들은 놀게 해주세요.
살살 놔야지.
자, 옳지, 옳지, 옳지. 너무 잘하네. <laughs> 가지고 놀아요.
여기 넣어.
아직 시간 있으니까.
넣어줘. 어이구, 잘하네. 또 여기 넣어주세요.
뚝뚝뚝뚝뚝.
여기 넣어주세요. 붕어빵 안녕. 잘 가. 또 여기 넣어. 또 넣어줘. 이서거, 이서가.